사야 돼?
오케이, 오케이.
형, 제가 할까요?
이것도 안 하면 노인 같아갖고.
아, 나이스. 아이고.
좋아, 좋아. 와, 크리스 폴! 크리스 폴! 뭐야, 크리스 폴!
크리스 폴 잘한다!
크리스 폴 뭐야, 오늘?
제 크리스 폴하고 동갑이야.
진짜 동갑이야.
85년생.
야, 크리스 폴 가져가, 크리스 폴! 야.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아, 잘한다.
와, 볼 먹는 거 존나 느리다. 아, 진짜 좆같다. 아, 근데 욕 안 하고 싶어. 너무 느리다. 또 무식하지도 않다, 무식하지도 않다.
어, 뭐야.
내가 저거 할 줄 알았어, 저 새끼. 야, 크리스 폴 가져가.
골이다. 까비.
어이, 뜨거워, 뜨거워, 어이, 뜨거워. 오, 릴라드. 야, 릴라드 로고 샷, 씨, 바로 갈기는 거요. 야, 하린아, 말 안 들으면, 씨발, 로고 샷 갈겨버려, 그냥. 야, 말 안 들으면은 갈겨버려, 그냥.
와.
두 방 갔잖아, 두 방.
아이고, 까비.
아깝다.
아, 농구하니까 어지러워. 몸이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야, 크리스폴, 크리스폴.
와. 아, 나이스 패스다.
오!
할 거 다 했다.
야, 형이 퇴근해.
할 거 다 했다.
형이 퇴근해. 아니, 씨, 우리 팀은 존나 이상한 게 자꾸 나만 빠지면은 점수가
야, 슛 쏘고 언제 거기까지 날라갔어, 형원이.
아니, 아까 12점인가 차이 났었는데 왜 또 똑같아, 씨발.
야, 좀 벌려라. 나 좀 뛰게.
아니, 씨. 아, 얼마나 더 벌려야 돼, 아니.
오!
킹!
오, 동아리 멋있는 척.
너 킹! 어, 런 뛰어? 할 거야? 할 거야? 뭘 할 거야? 야, 다 있어.
와, 나이스 리.
세 방 들어갔으면 치명적이었는데. 야, 점수 잡히는 건 좋은데 역전은 안 된다. 아이, 좋아, 형님.
천기야? 개 늘었다.
침착했어. 야, 크리스폴 당했어, 크리스폴한테. 야, 현혹됐어, 크리스폴한테.
기가 막힌다.
크리스폴! 크리스폴 나이스 패스. 럭키, 럭키. 진짜 이 새끼 담글라고 얼굴 존나 커져서 그래. 와. 야, 심장마비 걸려, 이 새끼야.
앞으로 쭉!
니가 그렇게 뛰면 사나. 오, 야, 갑자기 다시 걸리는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새우를 벗고 가야지. 새우 껍.
새우바퀴, 새우바퀴.
아, 나이스.
아, 형이 너무 얼굴로 하려고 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잘했어.
어, 역시 안 하던 거 하니까 안 들어가지 또.
뺏었어, 리버?
한 번 더 갈 거요?
가자.
아유, 아깝다. 다 들어갔는데. 야, 새우바퀴 간다, 새우바퀴. 야, 크리스폴 뭐야, 안 막아, 왜? 야, 크리스폴 안 막을 거야?
야, 순재 뭐하냐?
원래 어디 갔어?
아, 주말에 이래?
걔 주말에 맨날 이래.
빡이네.
입학처여가지고 지금 한창 바쁘잖아.
아, 아,
걔 지금 주말이 없어. 농구 존나 하고 싶어해.
개불쌍하다.
다음 주에 우리 근데 순재 다음 주에 나온대 가지고 밥 먹기로 해.
아, 좋네.
크리스폴! CPS! 야, 지렸다. 그냥 지렸다.
와, 노련했어.
오늘 재간둥이 패스 가네요, 형. 와, 근데 여기 나에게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씨발 안 들어가냐. 엎어놓은 거 같아. 이동아, 저 새끼 서 있는 거 봐. 딱 씨발 안 움직이겠다는 스탠스야. 벌써 서서 농구하겠다는 거지.
까비.